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오늘은 일본 영화 속에 나올 법한 청순하고 아련한 느낌의 데일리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또렷한 눈동자와 순둥순둥한 눈매, 그리고 애교살이 포인트인 오늘 메이크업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굉장히 친근한 쌩얼을 요렇게 준비해줍니다. 오늘은 이 흑발 가발을 착용을 해서 분위기를 조금 더해줄 거예요. 이렇게 슉 써가지고 앞머리를 핀으로 넘겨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쿠션을 발라줄게요. 이 쿠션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서 커버와 진정을 한꺼번에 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이 트러블성 피부에는 굉장히 좋은 쿠션이에요. 호랑이 기운을 팍팍 받아가지고 피부 메이크업을 열심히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컨실러로 조금 더 보충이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슥슥슥 색칠 공부해주듯이 커버를 해줍니다. 콧대도 높여주시고 다크서클도 이렇게 커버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퍼프로 총총총 폼폼폼 하고 두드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피부 메이크업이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에요. 그 다음 아이브로우로 이 뒤에 뚜껑을 잃어버렸지만 아이브로우 맞아요? 아이브로우로 애교살을 아주 빵빵하게 충전해줍니다. 내 눈 밑에 애벌레 한 마리 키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두껍고 진하게 애교살을 그려주고 눈썹을 이제 일자 형태로 빈 부분 채워주는 느낌으로 샥샥샥 그려줄게요. 그냥 최대한 자연스럽게 본인에게 어울리는 눈썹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쉐딩을 해줄게요. 가장 진한 두 컬러를 shake it 해가지고 저는 주로 턱 밑부분 위주로 쉐딩을 넣어줍니다. 깎는 만큼 제 얼굴이 정말 갸름해진다는 느낌으로 아주 사정없이 터치를 팍팍팍팍팍 샥샥샥샥샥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가장 연한 컬러 두 개 묻혀서 이번에는 콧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높고 날렵한 콧대를 원하기 때문에 그윽한 음영을 이번에도 사정없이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깎아주신 다음에 손으로 문대서 자연스럽게 풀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오늘 섀도우는 에뛰드하우스 컬러를 여기 있는 요거를 베이스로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토스트에 잼 바르는 느낌? 오늘 땅콩잼 하나 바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눈두덩이 넓게 눈매 따라서 둥글게 칠해줍니다. 언더는 생략하셔도 되고 그냥 눈두덩이 부분만 좀 진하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잼은 많이 발라야 맛있잖아요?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있는 컬러. 아까는 땅콩잼을 발랐다 하면 이번엔 조금 더 약간, 어, 초코 맛이 더 있는 조금 더 진한 느낌의 잼을 또 발라줄게요. 같은 부위에 넓게 딥하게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자, 요 정도 색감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옆쪽도 똑같이 쓱쓱 잼을 발라줍니다. 아, 갑자기 토스트가 급 당기네요, 진짜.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골드빛 펄을 손가락으로 요렇게로 묻혀서, 네, 이렇게 묻혀가지고 눈두덩이 중앙에 포인트를 줍니다. 토스트에도 토핑이 빠지면 섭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글리터 토핑을 해주는 거예요. 조금 더 단조로웠던 색감이 화려해졌죠. 짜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컬러를 조그만, 정말 조그만 브러쉬에 묻혀서 언더 삼각존 부분을 아주 넓게 채워줄 거예요. 오늘은 눈이 순둥순둥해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눈 밑 언더를 최대한 넓게 일직선으로 빼면서 약간 좀 밑으로 내려가게끔 그렇게 채워줄 겁니다. 짠! 이렇게요. 거의 애교살의 뒷부분을 다 채운다고 봐도 무관할 것 같은데요. 옆쪽도 똑같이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아이라인을 정말 저 세상 끝까지 밑으로 내려서 그려줄 거예요. 이쪽 눈은 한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정도 바라보는 방향으로 쭉 밑으로 길게 빼서 얇게 빼줍니다. 또 반대쪽은 한 다섯 시? 네 시 정도를 바라보게끔 쭉 길게 빼줄게요.
눈을 왜 저렇게 <laughs> 부릅뜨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요렇게 길게 빼줬어요. 근데 뭔가 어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진한 컬러를 묻혀서 저 언더 삼각존을 더 진하게 해줄게요. 언더를 진하게 해주는 만큼 약간 그림자 음영이 지기 때문에 눈이 더 길어 보이고 트여 보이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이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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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애교살에 빠질 수 없는 글리터. 눈 밑에 별빛을 품고 있는 느낌으로 아주 눈물을 그렁그렁 어, 맺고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청순청순 아련아련 눈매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뷰러를 찝어줄게요. 이런 청순한 메이크업에서는 뭔가 속눈썹의 역할이 큰 느낌이라서 속눈썹을 아주 바짝 올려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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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세요. 그 다음 저의 정말 최애 마스카라예요. 이 클리오 마스카라를 꼼꼼히 올려줄게요. 지그재그로 올렸다가 눈 깜빡깜빡 하면서 올렸다가 이렇게 해도 눈에 어, 마스카라 액이 잘 묻더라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정말 한 올 한 올 열심히 발라줍니다. 그리고 언더, 언더 속눈썹이 화려해야 인형 같은 눈매가 되기 때문에 언더에도 아주 공을 들여서 한 올 한 올 발라줍니다. 짜잔! 굉장히 정말 어, 뭔가 약간 좀 벌레 다리 마냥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블러셔를 해줄게요. 약간 소녀소녀한 발그레한 볼을 연출해주기 위해서 이 광대 앞쪽에다가 어, 약간 인위적인 미소를 하면서 발라줍니다. 스마일, 웃어주세요. 웃어야 복이 와요, 여러분. 웃으면서 블러셔를 요렇게 발라준 다음에 아, 근데 이게 제가 가발을 쓰고 화장을 하니까 앞머리가 <laughs> 자꾸 떡이 져요. 아무튼 이제 마지막으로 틴트를 발라줄게요. 요즘 제가 아주 좋아하는 틴트라서 이번에도 가져와 봤어요. 입술 안쪽에 요렇게 요렇게 스무스하게 발라서 손으로 문질문질 블렌딩을 해줍니다. 문질문질 문질문질 톡톡 음빠 음빠 블렌딩. 그리고 다시 한번 안쪽에 색감을 줍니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누나, 언니, 동생, 오빠, 음빠, 음빠. <laughs> 이렇게 음빠 음빠 해주고 손으로 톡톡톡톡 해주면 짜잔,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완성, 완성. 자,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메이크업이 조금이라도 재밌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